네, 안녕하십니까. H aqua 하늘물방입니다. 전국에 계신 H aqua 회원님 여러분, 멀리 해외에 계신 교포 여러분, 특히 외국인 여러분, 구독, 좋아요, 이젠 알림까지 검정색 종으로 만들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피를 키우시려면 여러 가지 알아야 될 상식들이 많이 있죠. 그 중에 아직까지도 제 채널을 잘 못 보셔갖고 처음에 어떻게 시작하는 거가 좋은 건지, 어떻게 하면 좀 뭔가 문제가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는데, 오늘은 아주 간단하게 공식적으로 그냥 제가 직접 우리 회원님이 저한테 부탁한 게 있어 갖고, 어항 사이즈는 삼십 큐브입니다. 정확히 삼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를 큐브라고 표현을 하죠. 삼십 센티미터 어항을 제가 오늘 어떻게 구성을 해 갖고 하는지 여러분 그대로 따라 하시면 처음에 구피를 어떻게 시작하는 건지 정확히 알게 될 겁니다. 물론 아시는 분 많을지 모르겠지만 다시 한번 복습한다는 개념으로 한번 따라와 보십시오. 자, 그러면 시작하러 갑니다. 오세요. 준비물 말씀드리겠습니다. 요게 바닥에 까는 흑사라는 겁니다, 여러분. 흑사, 바닥에 까는 흑사라는 건데, 수족관에 가면 노란색, 빨간색, 흰색, 파란색, 뭐 형형색색의 색들이 많죠. 그거 쓰지 마세요. 이 흑사를 쓰십시오. 그래야 좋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그것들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최소한도로 여러분들이 그 실패를 안 하게끔 하기 위한 거고, 요거는 이제 흙을 좀 이따 보시면 알겠지만 흑사를 이제 물기를 뺄 때 쓰는 거고, 요 바구니 물기 뺄 때 쓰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이렇게 흑사를 닦을 그 대야가 있어야 되겠죠. 그러면 삼십 큐브 삼십 센티미터 어항에는 요거 가위로 자르십시오. 가위로 꼭 가위로 이렇게 해서 잘라 갖고 여기다가 이렇게 붓습니다. 요거 한 포면은 삼십 큐브는 무조건 해결이 됩니다. 그러면 누가 그래? 선생님 질문이요. 뭡니까? 그럼 저는 사십오 센티미터 어항인데 어떻게 할 거예요? 두 포 놓으세요. 두 포. 자, 선생님 지금 물 넣고 계시는데 이 물은 뭐예요? 수돗물. 봐봐, 더럽지. 특히 여기 뭐 남성분들도 계시고 여성분들도 계시고 그러지만, 자 보십시오 여러분. 여기 이물질이 위에 막 뜨죠? 이렇게. 이게 원석 자연에서 채취한 거라 그래요. 갖고 저는 고무 장갑을 끼도록 하겠습니다. 손톱 같은 게 이거 흑사 한번 깔고 나면 저는 손, 맨손으로 대부분 하는데, 하고 나면은 아유, 손톱이 자꾸 망가지더라고 갖고 이렇게 이렇게 막 비비, 막 이렇게 문지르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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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는 거예요. 뭐 한 포니까 한 포 기준으로 지금 여러분들 봐봐. 여기 위에 그 이상한 뭐 이물질들 많지. 이런 거는 그냥 자연스럽게 처음엔 이렇게 물 위에 뜨는 걸 버려주세요. 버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간편하게 버리시면 돼요. 간편하게. 그리고 또 이렇게 하시다 보면은 아직 몇 번 아직 안 나간 게 있어. 이렇게 이렇게 슬슬 젓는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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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슬 젓는 거예요. 이거 자연에서 뭐 누가 버렸는지. 이물질은 거의 다 나갔어. 이제 이제 흑사만 남은 건데, 자, 봅시다. 또 이렇게 슬슬 젖어줘. 이렇게 슬슬. 여러분 보시다시피 세 번째 하는 거예요. 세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저 지금 이렇게 슬슬 이렇게 하지만 이렇게 박박 문지를 필요도 없어요. 이렇게 슬슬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슬슬. 자, 이렇게 슬슬. 아유, 편하죠. 어려울 거 없죠. 저 한 손으로도 하는데 저는, 그쵸? 두 손으로 하면 훨씬 더 잘 되겠죠? 자, 다섯 번, 다섯 번. 자, 슬슬 젖어줘. 슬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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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슬. 자, 지금 바-, 그럼 대야가 지금 흰색 바탕입니다. 여러분들 물 색깔 어느 정도 나오는지 확인하시라고 한 손으로 슬슬 젖어주는 거예요. 이 정도면 된 거야. 어? 여기 아까 다 대야 보여줬지. 대야. 대야에서 소코리. 요거는 뜰채, 흑사, 삽. 요거를 어떻게 할 거냐면 물을 때 대충 버려. 이렇게 퍼갖고 이쪽으로 다 옮길 거야. 이렇게. 어? 이렇게 옮길 거예요. 왜 이렇게 하세요, 선생님? 아, 물 빠지라고, 물 빠지라고. 그게 중요한 거야. 흑삽 없어도 되겠네요. 어, 당연히지. 왜? 갖다 부으면 되니까. 어? 무겁잖아. 그래서 이거 쓰는 거예요. 이거 지금 한 포니까 이렇게 하는 건데, 두 포면은 그 많이 나오겠지? 자, 그럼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해주면 싹 흘러 내려가겠죠? 아유, 자, 요것도 방법, 흑사 하는 게 좋긴 좋아요. 자, 두 번째 여과기입니다. 스펀지 여과기라고 하고요. 이걸 새 걸 사시게 되면은 그냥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러지 마세요. 자, 여기다 물을 붓겠습니다. 이렇게 쭉 뿌려주세요. 뿌려주시면, 뿌려줄 필요도 없죠. 자세히 보십시오, 여러분. 아, 요게 스폰지 여과기 이렇게 빠지게 돼 있어. 이렇게. 자, 이거는 그냥 물로 좀 이렇게 해갖고 물로 헹궈 주시면 돼요. 그냥 쭉쭉쭉쭉 헹궈 주시면 되고, 이렇게. 이게 중요한 건데, 자, 이렇게 이렇게 조물조물 조물조물 이렇게 좀 흐르는 물에 좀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조물조물. 자, 조물조물 이렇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요거를 이렇게 꽉 짜주세요. 이거 비틀어 짜는 거 아닙니다. 이렇게 짜시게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걸 꼽습니다. 이렇게 꼽았고, 요, 여기 선까지만 꼽으면 돼요. 밑에가. 요번에는 드디어 수조를 정리를 할 텐데, 여기 수조 밑에 여러분 이렇게 스티로폼 박스를 깔고 하면 위험하지 않습니다. 여기가 위 물이 당기는 부분이죠. 저는 어떻게 하느냐, 뒤집습니다. 이렇게 여기 물이 밑에 부분이죠. 자, 여기를 이렇게 수돗물로 이렇게 일단 바깥 부분도 지금은 닦지 않으면 언제 닦겠어요? 그쵸? 요거 보시면요, 보통 설거지 할 때 이런 거 쓰죠. 요런 그런 겁니다. 이게 부드러운 걸로 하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 유리에 스크래치가 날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부드러운 걸로 물을 솔솔솔 흔들면서 뭐 열심히 닦을 필요 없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슬슬슬슬 양양 다섯 면이죠. 양 옆에 네 면, 밑에 면. 그 다음 여기서부터가 중요한데, 요거를요, 그럼 다시 뒤집냐? 아닙니다. 물 당기는 위에 부분이 밑으로 나오게끔 해주세요. 이렇게 손이 들어가게끔. 그 다음에 호스를 이렇게 틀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옆에 면도 이렇게. 자, 보십시오. 자, 구석 부분을 잘 찍어 주시, 잘 하셔야 돼. 이렇게 이렇게 실리콘 있는 부분들, 이 실리콘 있는 부분들이 중요한 겁니다. 나머지 부분들은 이렇게 한 번씩 흐르는 물에만 이렇게 조금씩 해줘도 돼요. 실리콘 붙은 부분, 양 모서리 부분, 그게 중요합니다. 이 모서리 부분, 그런 게 중요해요. 자, 이렇게 해갖고 너무 간단하지. 모서리 부분 지금 알으셨지? 모서리 부분이 중요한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옆으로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물이, 물이 당기지 않고 저절로 나가죠. 그쵸, 여러분? 그 다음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아주 쉽죠. 요거를 바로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놔둡니다. 네, 저희가 지금 흑사를 씻고 말렸습니다. 여기다 붓겠습니다. 아, 네, 쫙 말랐죠? 요걸 이렇게 평평하게 펴주세요. 이렇게 평평하게 대충 펴주시고, 그 다음에 여과기 준비 다 됐죠? 여과기 이렇게 뒤에다 이렇게 꼽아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아직 꼽기 전에 할 일이 있습니다. 여과기는 요 산소 발생기 요게 있어야 돼. 자, 요렇게 하면은 여러분, 근데 이거 이 구짜리 꼭 쓰십시오. 요건 콘센트에 꼽으면 되는 거고, 요거는 세게 했다 약하게 했다는 건데 세게 하면 되겠죠. 이거 하시게 되려면 에어 호스라는 게 필요해요. 이 길이를 중요할 거야. 이걸 어디다, 어디다 놔두냐, 그것이 중요합니다. 자, 여기다 꼽는 겁니다. 자, 여기다가 여기다가 꼽죠. 한쪽에 이렇게 꼽았어요. 이렇게 꼽았습니다. 여기다. 그리고 여기 조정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다시 이렇게 가지런하게 꼽게 되어 있고, 다시 이렇게 해서 여기다 이렇게 꼽아 주시면 돼. 이렇게 물이 여기 정도밖에 안 오니까, 물이 요 정도밖에 안 오죠. 그러니까 요 정도 하시면 되고요. 자, 길이를 조정해 보겠습니다. 산소기를 어디다 놔두냐? 난 여기다 놔두겠다. 그럼 한 이 정도 자르면 되겠죠. 이 구니까 곱하기 이. 자, 반 접으세요. 이렇게 반 접으십시오. 반 접으시면 되겠죠. 반 접으면은 한 요 정도 되겠습니다. 요 정도, 그쵸? 그 여기를 가위로 잘라 줄 거예요. 자, 가위로 잘라. 그랬으면 똑같이 여기서부터 반이 되는 부분이 아까 어디였죠? 다시 이렇게 재보면 되겠죠? 이렇게 두 줄로 이렇게 잡아보면 되겠죠? 여기를 반을 딱 해갖고 접어서 가위로 다시 이렇게 잘라줍니다. 그 다음에 에어 펌프에다 여기다 이렇게 꼽는 거예요. 꼽아 주시면 되는 겁니다. 어떤 분은 그래, 이거 하나 빼놔도 돼요? 안 됩니다. 그러면 에어 호스가 작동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요. 이렇게. 그럼 또 누가 또 질문 또 주셔야지. 이쯤 되면, 선생님 그러면은 두 개 연결하셨는데 하나는 여과기로 갔어요. 근데 하나는 지금 이렇게 비어 있잖아요. 이거 어떻게 하실 거예요? 콩돌을 이렇게 빼서 여기다 꼽아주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다 이렇게 넣어 주셔도 되고, 너무 에어가 세다 그럼 요걸로 조절하시면 돼요. 요걸로 조절하시면 되고, 중요한 건 여기서 얼마만큼 나온, 출수구에서 나오냐가 중요합니다. 그럼 너무 이게 세다 그럴 경우 바깥에 살짝 내놔셔도 됩니다. 바깥에다. 자, 그럼 여기다 이제 물만 부으면 완성. 자, 여러분 어항 세팅 이렇게 할 수 있고요. 멤버십 가입하시면 여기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노하우를 여러분들한테 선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보셨죠? 구피를 키우기 전에는 이렇게 기본적인 것을 꼭 해놓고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어떻게 키워야 될 것인지 제가 순서대로 한번 쫙 앞으로 나열해 드릴 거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검은색 만드는 거 이제 잊지 마시고, 하늘물방 노하우를 많이 배우고 싶다고요? 팬가입 하셔갖고 저한테 많이 노하우 점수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카페 여기 이렇게 제가 자막을 내드렸는데 거기에 새로 가입하십시오. 가입하셔갖고 제가 새롭게 구피에 대한 질문과 답변을 일요일 저녁 여덟 시, 목요일 저녁 여덟 시에 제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팬 가입하시고 네이버 카페 가입하시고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새로운 주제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